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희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1만 명 달성 기념으로 제가 차를 한 여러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해 드렸고, 저와 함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 있으면은 문의 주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체어맨입니다. 체어맨. 요새 체어맨 가족이 좀 힘든데, 왜 가족이 힘든 것보다는 제가 좀 꺼려하는 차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누유 때문에 걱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누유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은 차인데, 자, 이 차 제가 누유 없이 준비했습니다. 미세 누유 없이 깨끗하게 성능지 정확히 나왔고요. 제가 이 부천으로 오면서 느낀 게 성능장이 굉장히 디테일해졌어요. 조금만 이상 있어도 다 체크를 해가지고 제가 판매하는데 조금 어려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더 정직하게 이 성능까지 받아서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고 나서 이후에 컴플레인이 적어지죠. 왜 미세누유가 있는데 없다고 했냐 이런 클레임이 조금 있긴 있었는데, 자, 이제는 성능장이 굉장히 빡세졌습니다. 자, 이 차는 2012년식 뉴 체어맨 W CW700 4MATIC VVIP 차량입니다. VVIP 차량이고 12년식 14만 킬로 실주행 거리입니다. 허위 매물 없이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자, 뒷모습 이렇게 빼서 하나씩 디테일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좀 디테일한 설명 부족한 점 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러 대를 한 번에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고요. 자, CW700 포트로닉입니다. 자, 가격은 800만 원입니다. 800만 원. 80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자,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이죠. 고스트 도어. 네, 작동 잘 되고, 네, 안쪽에 키로수 확인시켜 드려야 되니까. 자, 시동 잘 걸립니다. 아, 조용하네요. 키로수 15만 킬로입니다. 15만 163 킬로. 15만 킬로고, 웬만한 CW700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있죠, 이렇게. 자, 전동 트렁크 버튼도 있고, 주유구 버튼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쪽에 통풍 열선, 이쪽에 통풍 열선 다 달려 있고, 이렇게, 좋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있습니다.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도, 룸미러 하이패스.
가죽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법인 대표님이 혼자서 타셨는데, 자, 관리 잘하고 타셨어요. 체어맨은 누유입니다. 누유 없는 차 고르시는 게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이득을 보실 수 있는 구매 방법입니다. 자, 전자파킹, 오토 홀드, 에어서스까지 있네요. 자, 에어서스 터지지도 않고 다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자, 이 차 12년식 뉴 체어맨 W 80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800만원에 판매 중인 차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2018년식 G80 3.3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본네트 오른쪽 휀다 하나, 그 다음에 왼쪽 뒷문 하나, 이렇게 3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10만 킬로 정도 됐습니다. 10만 3천 킬로 정도 됐는데 굉장히 관리도 잘 돼 있고 깨끗한 차량. 제가 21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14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모습까지 이렇게. 자, 좋습니다. G80 2018년식 G80 3.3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0만 킬로 정도 됐고요. 10만 킬로 됐고 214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2015년식 All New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프레스티지는 오토 슬라이딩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성능 기록부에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왼쪽 휀다, 오른쪽 휀다, 그리고 본네트 앞에 범퍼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3박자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박자 차량이라고 하는데 앞에 이렇게 세 군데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고 가격은 1250만 원입니다. 1250만 원. 17만 8천 킬로 정도 탔고요. 색상이 좀 특이하죠? 하늘색입니다. 대신에 쌉니다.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있고 옵션도 풍부하고 1250만 원에 판매 중인 All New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1250만 원에 어디 가서 All New 카니발 프레스티지를 구매하실 수 없을 겁니다. 자, 색깔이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색상이긴 한데 그래도 차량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했고 상품화 마친 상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차량입니다. 뉴코란도C입니다. 뉴코란도C 16년식 뉴코란도C 2.2 익스트림 2륜. 자, SUV 차량 왜 안 올리냐고 이렇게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자, 제가 대형 세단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했는데, 자, 이렇게라도 제가 굉장히 좋은 차 가성비 좋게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2016년식이고요. 11만 2천 킬로 정도 탔습니다. 11만 2천 킬로 정도 탔고 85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상품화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우리 부장님 차입니다. 부장님, 저희 같이 사무실에 있는 부장님 차인데 우리 부장님은 차를 가지고 오셔서 손수 다 닦으셔요. 손수 다 닦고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이 출고가 돼서 문제가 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보증하는 차량이고요. 자신 있게 판매합니다. 2016년식 뉴코란도 C 2.2 익스트림 2륜 11만 2천 킬로 정도 됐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차 무슨 차인지 아시겠어요? QM6입니다. QM6 요새 많이 찾으시는데 디젤 차량이고요. QM6 2륜 RE 시그니처입니다. 2017년식이고 73,000km 정도 탔습니다. 73,000km 정도 탄 차량인데 이 차 1,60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1,600만원에 판매 중이고 완전 무사고에다가 옵션도 시그니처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순정 내비도 들어가 있고 썬루프, 스마트키, HID 라이트, 통풍 시트, 블랙박스, 전자파킹, 좌우 전동, 핸들 열선, 전면 썬팅까지 엔진 최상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2017년식 QM6 2륜 RE 시그니처 1,600만원에 판매 중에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4대 한 번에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처음 하는 거나 조금 즉흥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좀 어설프고 좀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텐데요. 요 정도 금액에 판매되는 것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팁을 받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 믿고 이 차를 구매하셔도 좋고 영상 비교하셔서 금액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4대 한 번에 소개해 봤는데요. 저 믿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리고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한 차량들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